자, 일단은 여러분들이 꼭 기억을 해 주셔야 되는 거예요. 주제문의 특성. 물론 주제문이 항상 이러한 패턴을 가지고 있다라고 여러분들이 딱 정하고 시작하는 것은 좋지 않습니다. 어떤 패턴이 딱 정해져 있는 건 아니거든요. 그렇지만 일반적으로 주제문은 이러한 상황에서 등장하고 이러한 구문이나 이러한 표현들을 가지고 등장한다라는 것을 여러분이 조금은 기억을 해두셨으면 좋겠어요. 대표적인 것들만 선생님이 몇 개 정리를 해드리겠습니다. 자, 일단 우리 강의에서, 오늘 강의에서 다루지 않는 것, 그렇지만 가장 중요하다고 볼 수 있는 것이 바로 뭐냐면은 명령문입니다. 자, 명령문에 대해서는 앞서서 선생님이 한번 언급을 해드렸었어요. 자기가 말하고자 하는 것을 가장 간단하면서 확실하게 직접적으로 얘기하는 표현이 바로 명령문이다. 이것은 솔직히 보면 눈으로 딱 보이기 때문에 문장이 동사로 시작하는데 뭡니까? 뭐 question mark가 없어요. 뭐 뭐 하라라고 해석이 되면 그거는 명령문이지 않습니까? 쉽게 눈에 띄기 때문에 추가적으로 설명은 드리지 않는 거고요. 두 번째는 반전입니다. 자, 반전에 대해서는 바로 지난 시간에 선생님이 맨 마지막에 언급을 해드리고 나름대로 쭉 정리를 해드렸어요. 반전을 예고하는 그런 상황들. 그렇죠? 꼭 기억을 해주셨으면 좋겠고요. 자, 거기에서 이제 실제로 반전이 일어나는 상황에서는 어떠한 연결어 아니면은 뭐 접속사 같은 게 나오냐면 가장 대부분 많이 등장하는 게 however라고 그랬죠. 그렇지만 여러분 절대 but도 무시하지 마십시오. 오히려 더 많이 등장하는 거예요. 아시겠죠? 자, 이런 것들뿐만 있는 게 아니고 어떤 게 있을까요? instead 같은 거. 그렇죠? 대신에 앞에 있는 게 내용 그 반대로 얘기하는 것이죠. 때에 따라서는 뭐 rather, 오히려. 그렇죠? 이런 것들까지도 여러분이 다 반전의 표현이다 라고 생각을 해주시면 좋겠습니다. 한 가지만 더 할까요? 여러분이 뭐 사실은 이라고 할 때 in fact 쓰잖아요. 그렇죠? 이 in fact라는 단어, 이 표현도요. 때에 따라서는 역접의 의미가 있어요. 반전의 의미가 있다고요. 기억을 해두시고요. 마지막으로 뭐 그럼에도 불구하고 라는 뜻의 뭐 있습니까? 뭐 nevertheless 이런 거 있겠죠. 그렇죠? 이러한 표현들이 그 뒤에 어떠한 그 내용을 끌고 올 때 아, 중요하다라고 여러분이 생각을 해주셔야 되는 거예요. 아시겠습니까? 자, 요 정도는 솔직히 눈에 쉽게 보이는 것이기 때문에 따로 우리 이 시간에는 다루지 않을 겁니다. 그렇지만 그 뒤에 우리가 세 번째부터 선생님이 지금 정리를 해드리는 것에 대해서 오늘 우리가 조금 자세하게 한번 볼 건데요. 일단은 어떤 특정한 형용사들이 몇 개 있습니다. 그 중에서도 가장 중요한 게 important죠. 그냥 important가 나오면 항상 중요한 게 아니고 물론 중요하다는 의미를 가지고 있지만 특히나 주제문으로 등장할 때는 이런 식으로 등장합니다. 예를 들어서 it is important 다음에 뭐 that 절이 등장하든지 아니면은 to 부정사가 등장을 하든지, 아, 여러분이 알고 있는 가주어 진주어 구문에 여기 이 자리에 바로 important 같은 게 들어가면 뭐가 될 수 있는 확률이 높다? 주제문이 될 수 있는 확률이 높다라는 겁니다. 이제 네 번째로 넘어가면은요.
조동사까지 포함해서 동사 부분을 여러분들이 제대로 잘 챙겨주시면 좋겠습니다. 가장 많이 나오는 게 어떻게 보면 should거든요. 그렇죠? 그 다음에 뭐 need 같은 거. 물론 need 같은 경우에는 조동사뿐만 아니고 일반 동사로도 많이 쓰이죠. 일반 동사로 쓰이는 경우에도 상당히 중요한 경우가 많다는 얘기예요. 뭔가가 필요하기 때문에 need를 쓴다라는 거죠. 무슨 말인지 알겠습니까? 솔직히 예를 들어서 뭐 should나 need 같은 경우는 여러분들이 쉽게 놓칠 수 있는 부분이에요. 읽기는 읽는데 그냥 이게 중요하게 생각하지 않고 그냥 등한시해버릴 수도 있다는 얘기죠. 지금부터라도, 이번 시간부터라도 여러분 should하고 need가 여러분 눈에 보이면은 그 문장은 중요하다라는 생각을 꼭 가져주셨으면 좋겠어요. 물론 이 동사들뿐만 아니고 예를 들어서 뭐 주장하다라는 뜻을 가진 동사들이 있지 않겠습니까? 그거는 우리가 오늘 수업 중에 선생님이 정리를 해드리도록 할 것이고요. 그런 다음에 이제 어떤 특정한 구문이 있을 수 있습니다. 예를 들어서 뭐가 있겠습니까? 강조 구문이나, 그렇죠? 아니면 기타 다른 구문, 예를 들어서 뭐 not A, not only A but also B에서 B의 내용이 더 중요하다든지 아니면 A가 아니라 B다라고 할 때는 not A but B 이런 표현이 등장하면 일반적으로 다 주제문이 될 가능성이 상당히 높다라는 것입니다. 뭐 예를 들어서 the 플러스 비교급, the 플러스 비교급, 뭐뭐 하면 할수록 뭐뭐 하다. 이것도 어떻게 보면 자기가 하고자 하는 얘기를 조금 뭡니까? 요약해서 얘기를 하는 장치일 수도 있는 것이죠. 그러한 것들을 여러분들이 잘 챙겨두시면은 분명 앞으로 좀 더 효율적인 독해를 하는데 도움이 되실 겁니다. 아시겠죠?